야, 요즘에 뭐 난리 났잖아요. 예능까지도 박서진 씨가 예능까지도 이미 뭐 살림남은 박서진 씨의 살림남이에요. 열어두다 보니 이제는 옥문화까지 박서진 씨가 또 단독 집중 포커스되는, 예, 이런 토크쇼에 같이 함께 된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.
그렇죠. 그래서 박서진 씨의 가족 스토리들 여러 가지 또 흘러가는 여러 가지 뭐 눈물, 웃음, 기쁨 이런 것들이 막 어우러져서 마치 내 가족을 보는 듯한, 그렇죠? 그렇게 성장기를 보는 듯한 그런 것들을 좀 보여주다 보니까 살림남 시청률까지도 뭐 8% 이상 나오고 있어요. 게다가 최근에 이번에는 이제 요즘에 랄랄 씨의 부캐라고 해야 되나요? 가수 아주머니로 이렇게 또 이명화 씨로 그렇게 같이 함께 하면서 막 트로트 음반도 내고 장윤정 씨가 곡도 주고 엄청난 주가를 달리고 있잖아요. 게다가 박서진 씨가 팬이었던 거예요. 박서진 씨가 또 너무나 같이 함께 전혀 상반된 성격이 같이 어울려져 가지고 찐팬으로서 바라보고 또 박장대소하고 또 힐링하고 또 삶의 체험 현장에서 촌캉스 여러 가지 농촌 일을 같이 함께 하면서 또 이렇게 또 재미난 그 에피소드가 이어지니까 또 8%가 넘어가는 거예요. 게다가 또 뭐 진짜 백이 그 랄랄 씨 곡 이후에 또 방송에서 같이 나가자고 약속까지 했어요. 그러면 또 해야죠. 예, 랄랄 씨랑 그 약속까지 됐으니까 그런 것들에 있어서 박서진 씨가 또 마음문이 활짝 열려 있는 거죠. 예, 여러 가지 좋다. 좀 코믹한 요소를 가진 그런 캐릭터의 어떤 그런 유튜버와 또 그런 또 콜라보 이런 것들도 마음문이 열려 있는 거예요. 박서진 씨가 어떤 거든 괜찮고 또 이렇게 랄랄 씨는 팬이니까 박서진 씨가 또 이렇게 언제든지 내가 하고 싶다 이런 것들을 열어두다 보니 이제는 옥문화까지 박서진 씨가 또 단독 집중 포커스되는, 예, 이런 토크쇼에 같이 함께 된다. 이런 또 아주 KBS에서 박서진 씨 팍팍 밀어주고 있습니다. 요즘에 뭐 대단하잖아요, 그죠? 예. 그래서 이제 이 송은이 씨, 김숙 씨, 김종국 씨, 홍진경 씨, 주우재 씨, 양세 씨 요즘에 내노라는 MC들이에요. 그 같이 함께 토크쇼를 나누는 거기에 이제 박서진 씨가 이제 중심이 되는 그런 이제 시간이 꾸며진다고 하는데 상당히 또 기대가 되고요. 뭐 여러 가지 출연을 앞두고 퀴즈를 맞추기 위해서 방송 모니터링까지도 같이 꼼꼼히 하면서 박서진 씨가 이제는 뭐 수줍음의 어떤 캐릭터였지만 수줍으면서 이제 한 조근조근 조근조근 이렇게 말을 풀어나가는 재미있게, 예, 그런 캐릭터로서 이렇게 또 어떻게 보면 또 게다가 무대에 서면 바로 눈이 뒤집어지잖아요. <laughs> 바로 집중하면서 모두를 같이 흥겹게 만들어버리는 그런 트롯의 장구의 신으로서 박서진 씨의 여러 가지 이야기들 그리고 이 삶의 에피소드들이 너무나 가득하기 때문에 박서진 씨만의 드라마, 무명 시절 때부터 이야기, 지금의 성공 가도 그리고 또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그런 뮤지션으로서의 이야기들을 같이 함께 또 나눈다라는 것들이 상당히 또 기대가 되는, 네, 옥문아 박서진 씨의 단독 예능도 네, 같이 토크쇼로 또 이렇게 또 같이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. 날이 갈수록 더 많은 예능에도 더 노출되고 대중들도 이제 박서진 씨가 훨씬 더 장구의 신으로서를 넘어서서 또 친근한 예능 또 가수로서의 어떤 그런 이미지, 게다가 가왕으로서의 앞으로 더 기대되는 거죠. 한일 가왕 정도 박서진 씨의 어떤 뭐 해가 되지 않을까 저는 사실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트롯 장구의 신, 트롯의 신 이렇게 또 얘기를 할 수 있겠죠. 네, 이렇게 또 여러분들과 좋은 소식을 이렇게 또 나누고 있는데요. 현역가왕2 콘서트는 이렇게 벌써 전국구로 이렇게 9월 6일 부천 공연이면 이제 끝으로 5개월간의 대장정도 이렇게 또 마무리가 되고요. 하나의 어떤 챕터가 끝나는 거죠, 그죠? 게다가 이제 앙코르 콘서트까지 서울 앙코르 콘서트 여기 한번 아주 대대적으로 아주 큰 빅 이벤트로 9월 13일부터 14일 앵콜 콘서트가 이제 개최를 하고요. 내일 그죠? 25일에 놀 티켓과 그리고 멜론 티켓이 이렇게 또 오후 3시부터 이렇게 오픈이 됩니다. 여러분들 또 이렇게 피케팅 전쟁을 하실 예정이시죠? 네, 또 이렇게 벌써 대기하고 계시죠? <laughs> 대기 잘 이렇게 또 오픈과 동시에 또 전석 매진이 될 예정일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또 잘 낙점이 되셔서 당첨이 되셔서 좋은 콘서트 또 기억에 남는, 그쵸? 올해 제일 기억에 남는 콘서트, 앙콜 콘서트에 같이 참여하시는 그런 또 기적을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.